나 완전 잘해. 나 완전 완전 잘. 음, 보통 무슨 방송하세요? 종합게임을 위주로 하고 있기는 한데 이것저것 하는 걸 좋아합니다. 게임을 아주 신박하게 못하는 걸 보고 싶다. 그럼 저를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음. 어느 정도 못하시길래? 아니야, 그 정도는 아닐지 몰라. 난 사실 내가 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. 황새 게임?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어? 황새 게임? 이거 뭐로, 뭘 눌러서 하는 거였지? 나 완전, 완전, 완전 잘, 나 완전 잘해. 친구야, 머리를 똑바로 드는 건 어때? 나의 손맛이 두렵지는 않을 거야. <laughs> 자, 십 미터 따란. <laughs> 따란. 자, 십 미터 넘었으니까 이제 이십 미터 보여주자. 이십 미터 가, 가자. 잠깐. 오, 머리를 왜 그, 왜 머리를 그렇게 뜰까? 인사성이 바른 아이구나. 정신을 차려보는 건 어떠하니? 근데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건 나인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십 미터. 나 잘한다. 나 꽤 한다. 아! 황새야, 너는 할 수 있어. 너는 할 수 있어. 난 지켜보고 있다. 자, 우리 친구. 우리 걸음마를 하나, 둘, 하나, 둘 계속 해보는 거예요. 우리 친구는 삼십 미터가 목표예요. 우리 친구는, 이번 황새 친구는 할 수 있어요. 우리 황새 친구가 자꾸 눕네요. 왜 그런 걸까요? <laughs> 내가 삼십 미터는 하고 간다. 아니, 얘가 이십 미터가 되잖아? 갑자기 막, 막 머리를, 아! 이십구야! 나 삼십 미터 가고 싶어. 될 것 같아. 진짜 될 것 같아. 될 것 같아서 그래. 이 친구 눕는 걸 좋아하네? 나도 눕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은 걸어야 될 때가 아닐까? 어? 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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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것, 될 것. <laughs> 황새야. 어느 나라 황새인지 모르겠는데 일 미터만 더 가자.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거든? 어, 그 전에, 어, 그 전에 머리를 하늘에 박고 싶다거나 그거는 별로 좋진 않아요.
걸어 친구야. 너의 오늘의 직무, 걷기. 너의 오늘의 할 일은 걸음마다. 물론 나 이외에도 많은 사람이 도전하고 있겠지만 어림도 없죠? <laughs> 아니죠? 다시 시도할 거죠? 아니, 무슨 이십 미터 후반이 되잖아? 그럼 바로 그냥 이 아이가 머리를 그냥 <laughs> 내다 박아버리는데? 자, 이십 미터. 자, 자, 이제 고꾸라지면 안 돼? 삼십 미터다? 나 신기록이야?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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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까비! 삼십칠 미터. 어, 근데 내가 좋아하는 숫자들이야. 그만할까? <laughs>